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엊그저께, 어젠가요? 그제 저녁에 이 문재인 대통령 그 케이비에스하고 대담하는 거 보셨습니까? 예, 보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못 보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또 못 보셨다 하더라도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무슨 말을 했는지 대략은 알고 계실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그 사람 하는 말 별로 믿지 않았지만 그러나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가 싶어서 저는 좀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내가 몇 가지만 예를 들고자 합니다. 맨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성공적인 것은, 즉 대한민국 경제가 성공했다고 하는 것은 인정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어? 그런데 여기는요, 여기는 좀 복잡한 면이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전 세계 십일 대 경제 강국이고, 그리고 이른바 말하자면 오십, 삼십 클럽, 인구 오천만 명 이상 되는 나라로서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가 넘은 나라로 세계 일곱 번째입니다. 이러한 점에서는 한국 경제의 물량적 성장은 엄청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 말을 하는데 이 성과, 세계 십일 위의 경제대국, 그리고 삼공오공 클럽의 일곱 번째에 들어간 이 경제적인 성공은 문재인 정권이 한 것이 아니라 이전 정권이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이전 정권이 경제를 성공적으로 해놨는데 지금 문재인 정권이 지금 경제 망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도대체 이런 사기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 소리 하는 소리 듣고 이 사람 도대체가 이야 정말 뭐 단수가 높은 건지 아니면 아주 사기꾼인지 정말 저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밖에도 그 밖에도 한국 경제는 굉장히 나아졌다 이겁니다. 우선 실업률이 줄어지고 이십오 세 이상 이십구 세 사이의 고용의 질은 좋아지고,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도 지금 좀 저소득층 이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을 겪는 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말하자면 임금 소득자의 소득을 증대시키고 그리고 소득 양극화 현상도 줄어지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는 지난번에 통계청 자료를 가지고 몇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은 생략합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 이 말 전부 새빨간 거짓말이죠. 도대체 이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은 신문도 안 보는지, 정부 부처인 통계청 조사도 믿지 않는 건지 황당무계한 소리를 하고 있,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요, 황당무계한 말이 이 경제 문제만이 아닙니다. 경제 문제만이. 적폐청산과 관련해서 적폐청산은 지난 정권에서 시작한 거고 이 문재인 정권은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입니까 이게? 제가 이것은 어제 유튜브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기 때문에 긴 말씀은 생략합니다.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요 불과, 불과 며칠 전에 이 너무 적폐청산만 하면 국민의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또 이 정치적인 대립을 조장하니 너무 적폐청산에 신경 쓰지 말고 좀 야당과 협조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러니 국가 원로들이 아마 청와대에서 제안을 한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문재인 대통령은 적폐청산한 다음에 야당과 협치하겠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이게 신문에 방송에 다 났습니다. 근데 한 닷새쯤 후인 어제 자기는 그런 말 한 일이 없다 이거야. 난 도대체가 이 사람 치매 걸렸는지, 아, 어떻게 불과 다섯 전에, 닷새 전에 말했고 그리고 온, 온갖 신문 방송에 다 난 것을 자기는 그런 말 한 일이 없다. 언론이 와전한 거다. 백 번을 양보해서 언론이 만약에 잘못 보도했다면 청와대에서 바로 그 보도를 좀 바로 잡도록 요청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사람 웃기는 사람이야. 그 다음에 제가 이 내용은 이미 아까도 말씀하셨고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인사가, 즉 문재인 정권의 인사가 굉장히 잘못되어 가지고 국민들의 불만이 많다, 반대가 많다 이렇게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인사가 아주 잘 된 거다 이겁니다. 오히려 야당이, 국회가 문재인 정권의 인사를 문제 삼는 것은 그는 국회가 야당이 잘못하는 거다 이겁니다. 왜? 지금 이 장관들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 도대체 어느 장관이 잘하고 있습니까? 또 장관이 또 우리 국민들한테 보이기나 합니까?
장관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완전히 이 사람 진짜 큰일 날 사람이야. 어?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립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엊그저께 북한에서는 미사일을 몇 분 손, 손대 이어다가 손 쏘았는 데다가 그, 그에 이어서 어제입니까? 그제 또 이 미사일이라고 시인하지 않을 수 없는 이 이백칠십 킬로미터, 사백이십 킬로미터짜리 미사일을 또 쏘았습니다. 근데 할 수 없이 이제는 미사일이 아니다. 무슨 뭐 projectile, 영어로는 발사체다 이렇게 말하기가 너무너무 미안해서 미사일로 추정된다. 국민 여러분, 국가 안보를 책임진 대통령이 우리와 적대관계에 있는 북한이 미사일을 쏜 것이 확실한데 그걸 추정된다. 이런 이따위 말버릇을 가진 이런 사람이 대통령 해가지고 국가 안보가 유지되겠습니까, 여러분? 거기다가요, 이것은 즉 남한에 대한 도발이 아니라 대화를 촉구하기 위한 시위다, 시위. 대화를, 미국과의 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시위적인 성격이 있다. 그 도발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 여러분, 여기는 또 중요한 이 종북적인 뜻이 들어있습니다. 만약에 북한이 미국으로, 미국한테 대화를 촉기, 촉구하기 위해서 미사일을 쏜 것이라면 이 대화 안 하는 책임이 어디에 있죠? 미국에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미국이 하도 대화를, 대화에 응하지 않으니까 미사일을 쏘았다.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처럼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권은 전혀 헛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기다가요, 첫날 미사일을 쏜 바로 다음 날 이 정부는 식량 지원을, 한국 정부가 북한에다 식량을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북한에 식량을 많이 지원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저는 오히려 북한이 남한으로부터의 식량 지원을 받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북한은 남한으로부터 지원받지 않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왜 북한이 식량이 저렇게나 부족한데 식량을 안 받겠느냐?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은, 김정은이는 북한 인민들의 생활보담도 먹거리보담도 정권 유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식량 지원을 받지 않습니다. 이번에 이 미사일을 쏜 것도 식량 지원하겠다고 자꾸 말을 해서 하니까 식량 지원을 받지 않겠다고 말하기는 너무너무 힘드니까. 왜? 북한 인민들로부터 엄청난 원성을 듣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남한에서 도저히 북한에다가 식량을 지원하겠다는 말을 할 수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미사일을 쏜 점이 있습니다. 앞으로요, 남한에서 자꾸만 남북 대화하자, 식량 지원하겠다, 경제협력하자 하면 그런 말을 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북한에는 더 큰 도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처럼 남북 간의 대화와 교류, 그리고 남한과의 경제협력, 그리고 남한으로부터의 경제적 지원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북한에 대해서 계속 이 문재인 정권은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 이 짝사랑이야말로 남북관계를 더욱더 격화시킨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어렵죠? 정말 어렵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삼 년 동안 더 문재인 정권이 집권했다가는 진짜 나라가 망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정말입니다. 저 장기표는 절대로 남을 모함하지 않습니다. 이유 없이 모함하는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제가 볼 때 이 정권 삼 년 더 갔다가는 큰일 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 힘으로 문재인 정권을 끝장냅시다, 여러분. 예, 국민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려 그러면 두 가지가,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문재인 정권 이후에 진정으로 국민에게 새로운 비전과 정책을 제시하면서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모범 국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정책과 그 정책을 구현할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이처럼 권력을 잡고 있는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고 그리고 국민에게 새로운 비전과 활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집권 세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들이 잘해야 됩니다. 저는 정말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곳에, 이곳에 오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남 욕만 한다고 해서 물러나라고만 한다고 해서 물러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 국민의 소리 입장에서 간곡하게 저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째는 여기 오늘 이래 왔다 가시면 집에 가면 가족들이 물론 뭐 오는 줄 알고 계시지만 오늘 광화문 갔다 왔다고 그런 말씀 하실 거고 또 물으실 거고 또 그와 관련된 대화도 좀 나누, 나누고 그러겠죠. 그러실 때 오늘 광화문에 가서 무슨 말을 들었다, 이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뭔가 좀 새로운 지식을 하나 얻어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아까 우리 김대호 소장 조금 전에 우리 저 안양에서 두 자녀와 어머니가 자살한 얘기 들으셨죠? 우리 김대호 소장은 정말 한국 경제에 대해서 진짜 최고로 잘 아는 사람입니다. 앞으로 우리 김대호 소장께서 오늘은 말하면 문재인 정권의 경제 실정으로 말미암아서 국민이 지금 자살하고 있다. 그래서 자살 경제다. 이 말씀만 오늘 드렸는데 앞으로 경제 문제와 관련해서 많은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요컨대 이처럼 이런 우리가 지식을 하나씩 얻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진짜 정말 제가 저 부탁 말씀 드리기 어려운 건데 뭘 또 하나 더 보태야 되느냐 하면, 집에 가시면요, 여러분들의 삶의 양식이 말하면 생활이 좀 변화가 돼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그동안에는 담배를 많이 피웠는데 담배를 끊는다든지, 술을 많이 마셨는데 술을 끊는다든지, 남 욕을 많이 했는데 욕을 안 한다든지, 에? 뭐 부인한테 무관심했는데 부인을 특별히 사랑해 준다든지, 이런 우리 생활 속의 변화가 있어야만이 우리가 문재인 정권도 끝장낼 수 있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을 이곳에 모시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겠죠?
우리 그렇게 하십시다. 그래야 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내가 먼저 변해야 됩니다. 내가 먼저. 그래서 우리는 남을 비판도 해야 되지만, 그러나 남을 바로 잡으려면 우리 자신들이 저는 새로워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국민의 소리에서는 다음 회의 때 우리의 실천 덕목들을 잘 정리해가지고 이곳 광화문 국민의 소리가 주최하는 국민과의 대화에 나오면 우리 자신들의 삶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는지, 말하면 좋게 변화되는지 그 덕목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께 제안해서 그것을 함께 실천하도록 하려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 합시다. 끝으로, 끝으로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 토요일 오후에 이래 나오시는 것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절대로. 요즘 안 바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문재인 정권의 국정 파탄을 가로막고 국민에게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을 만들어내려면 나라의 주인인 우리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나서신 여러분의 뜨거운 애국심, 그리고 실천적 애국심에 저 장기표가 간절한 마음으로 존경과 감사의 뜻을 드리면서 더 많은 분들을 이곳으로 모시고 나올 수 있도록 각별히 노력해 주실, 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죠? 네, 그렇게 합시다. 감사합니다.